부산 교도소에 도착했을 때 느낀 것이었지만 부산 교도관들이 안상민을 대하는 태도는 상당히 부드러웠다. 한 세평 남짓한 방 한켠에는 이른바 뺑기통이라고 불리는 화장실이 있었고 그 반대쪽에는 나무로 만든 옷장이 놓여 있었다. 어느 정도 햇살에 익숙해진 안상민은 철문에 몸을 기대 앉았다. 물론 또 다른 곳으로 이송되겠지만 그는 이 방에서 6개월을 보내야 하는 것이다. 각방 배식 준비. 안상민은 허기를 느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못한 셈이었다. 일반 식사가 아닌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음식이 안상민에게 도착했다. 교도소에서는 구경하기 힘든 하얀 쌀밥과 돼지고기가 듬뿍 들어간 김치찌개가 들어있었다. 안상민은 생각했다. 누굴까? 내게 쌀밥과 이 찌개를 보낸 사람은 혹시 교도소장? 아니면 보안과장? 아니면 내가 들어왔다는 사실을 접한 안토니파 아우들이 보낸 건가? 하지만 안상민의 허기를 그런 의문이 오래 붙잡아두지는 못했다. 식사 후 세면장에서 만난 사방 소지에게 물었다. 저 20세기파 삼용이 형님이 보냈습니다.